성경이 궁금할 때 궁금해 성경. 바벨탑 이야기.
홍수가 끝난 후 노아의 아들 셈, 함, 야벳은 자녀들을 낳았고 그들이 자라나서 또 자녀들을 낳으며 노아의 후손들은 점점 번성해 갔어요. 땅 위에 사람들이 다시 많아지게 되었어요. 그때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다 같은 말과 같은 글을 사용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시날이라는 평지에 모여서 말했어요.
자, 이곳에 도시를 만듭시다. 벽돌을 튼튼하게 굽고 그 벽돌로 탑을 쌓읍시다.
좋아요. 꼭대기가 하늘에 닿을 만큼 높게 탑을 쌓아서 우리 이름을 알립시다.
그들은 하나님만큼 높아지고 싶은 교만한 마음으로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흩어지지 말고 여기에 함께 모여서 안전하게 살아갑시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홍수를 일으키실까봐 두려웠어요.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그들은 열심히 벽돌을 굽고 홍수가 나도 살아남을 수 있도록 높이 높이 탑을 쌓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짓는 탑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이들이 모두 같은 민족이고 같은 말을 쓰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게 되었구나. 일이 점점 커지면 나를 대적하고 또 세상이 죄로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이들의 언어를 복잡하게 만들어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여야겠다. 그러자 갑자기 사람들이 서로 다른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Be careful, it's slippery there.
这午饭再做吧。
벽돌 다 됐나요?
これを2階に運んでください.
Donnez-moi de l'eau, s'il vous plaît.
서로 말이 통하지 않자 더 이상 탑을 쌓지 못하고 도시를 짓는 것을 멈추었어요.
그 탑의 이름이 바로 바벨탑이에요. 바벨은 혼잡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온 땅의 언어를 섞어서 혼란스럽게 만드셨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 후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여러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고, 지금의 모습처럼 여러 나라와 다양한 언어들이 생겨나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신 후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기를 기대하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또다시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했던 무지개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큰 죄를 지어 세상이 또다시 악해지지 않도록 먼저 그들을 흩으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려는 마음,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마음, 나를 내세우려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모두 바벨탑을 쌓는 마음이랍니다. 혹시 지금 나에게 그런 마음이 있다면 회개하고 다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도록 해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궁금해 성경.